안녕하세요. 연금아 노후를 부탁해입니다. 24년 10월 넷째 주 연금저축 수익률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IRP 연금저축계좌 수익률입니다. 올해 총 300만원을 납입하였고 현재 가치는 349만 1,107원입니다. 첫 번째 연금저축계좌입니다. 올해 600만원을 납입하였고 현재 가치는 708만 2,201원입니다. 두 번째 연금저축계좌입니다. 올해 900만원을 납입하였고 현재 가치는 1,053만 9,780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계좌에 총 납입금액은 1,800만원이고 현재 가치는 2,111만 3,088원입니다. 지난주보다 약 1% 정도 더 올랐는데요. 연말까지 꾸준히 이렇게 성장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